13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은 한번 지금 한 3 조금 드릴 테니까 읽어보세요. 자, 맨 처음에 흡수해야 되죠. 근데 가번에 보면 씨눈의 생장을 벌써 하는 거 아니죠. 그러면 가는 틀렸고요. 나에서 효소가 활성이 먼저 됐죠. 틀렸죠. 다번 흡수했죠. 효소가 활성화됐어요. 막 활성화되니까 흡수하고 난 다음에 효소가 막 활성화되기 시작하니까, 그런데 문제에 따라서 뭐 원형질 농도가 낮아진다 이런 게 먼저 들어가기도 합니다. 문제에 따라서. 그러니까 효소가 활성화되니까 씨눈이 생장이 되려고 하고 종피가 파열되면서 해야 되는데 파열이 먼저 되고 생장됐다고 했죠. 그래서 다번 틀렸고요. 라번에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유묘의 출아. 그래서 배성장, 과피파열, 유묘, 출아 이렇게까지 가는 거고요. 그 다음 종자의 발아 과정에서 물은 처음 어느 부분을 통하여 종자 내부에 들어가는가? 지금 14번 풀고 있습니다. 답은 어디예요? 종공 또는 주공. 종공이란 말 잘 안 나와요. 그래도 기억하고 가세요. 그 주공이란 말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종자가 숨을 쉬는데 주공으로는 수분을 흡수하고 얘는 다른 말로 뭐라 부른다? 종공이라고도 부른다. 자, 15번. 침륜 종자, 우리 17번까지 풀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침륜 종자의 수분 흡수 정도는 환경적 요인의 지배를 받는데 세포의 수분 흡수 능력에 미치는 요소로 거리가 먼 것은 가, 세포의 수분 장력, 세포의 표면 장력, 세포의 삼투압, 세포의 팽압. 이런 문제는 잘 나오진 않지만 체크하고 기억해서 나오면 그냥 맞추고 가면 좋겠죠. 기억하고 갈게요. 침륜 종자의 수분 흡수 정도는 환경적 요인에 의해 지배를 받으며 수분 흡수 능력차는 세분의 세포의 수분 장력, 세포의 삼투압, 세포의 팽압 등에 따라 달라진다. 그래서 표면 장력은 아니다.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그림 나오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어요. 종자가 발아할 때 수분 흡수를 그림과 같이 3단계로 나눴습니다. 종자의 발아가 시작되는 곳은 C가 되겠죠. 발아 과정 중 17번 발아 과정 중 종자 내에서 생성되는 가용성 물질은, 이거 종자 내에서 사용하는 물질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건데요. 종자 내에 원래 뭐가 들어있냐면 지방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 지방은 리파아제라는 애를 의해서 지방산하고 글리세롤로 변화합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는 글리세린이라고 되어 있는 나번 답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지방을 다른 말로 리파아제라고 해요. 지방을 다른 말로 리파아제. 그러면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바뀌게 됩니다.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종피 투과성 이야기를 할 때 제가 한 번 더 다음 시간 처음에 시작할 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